요새 그거 그 충남과 대전, 대전이라든가 광주와 전남, 전남, 전남과 같이 기존의 광역시와 그 도가 통합되면서 통합시로만 통합되고 있는 추세이고 또, 또 부산하고 울산, 경남이 또 통합되면 또 여기서 어떤 지원을 할 수 있을지, 그리고 또 모든 시도가 일단 그 광역시하고 도가 통합되었을 때 행정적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걸지, 그리고 그 도의 시, 그리고 통합돼서 특별시가 되면 도의 시는 명칭을 유지하는지 바꾼, 바꾸는지 등등이 궁금합니다.
네, 그냥 요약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, 요즘은 그 국가 국제 경쟁이라고 하는 게 이제 국가 간 경쟁도 중요해졌고 또 도시 간 경쟁도 중요해졌는데 이 광역화되는 경향이 있어요. 아마 여러분 이거 여기 울산에도 아마 부산에서 출퇴근하는 사람이 꽤 있을 거예요. 근데 이게 지금 단절이 돼 있기 때문에 광역 교통망도 사실은 잘 안, 안 되죠. 따로따로 하고 이해관계가 충돌하니까. 또 산업 배치 문제에 있어서도 광주 전남 같은 경우가 막 사실 거의 같은 동네인데 갈등이 벌어지기도 합니다. 그래서 산업 경제 발전, 또 아까 말씀드렸던 오극 삼특 체제, 수도권에 버금가는, 예를 들면 수도권은 이제 문화경제 수도로, 예를 들면 충청도는 행정 수도로, 우리가 생각하는 뭐 부울경, 전남, 광주 이쪽은 이제 해양 중심, 해양 수도로, 뭐 이렇게 일종의 크게 좀 나눠보자는 게 기본 방침인데, 에, 그렇게 하려면 좀 광역화돼야 된다. 권한도 좀 집중하고 이제 통합 행정도 해야 되고. 전에 이제 김경수 지사께서 어, 계실 때 그때 에, 부울경 메가시티 일종의 광역 통합을 추진하다가 지금 그게 중단이 됐는데, 어쨌든 행정 효율을 좀 제고하기 위해서는 좀 통합하는 게 필요하다. 그런데 대체적으로 동의를 하는데, 문제는 정치적인 이유들이나 이런 여러 가지 좀 현실적 장애 때문에 잘 안 돼요. 그래서 이번에 마침 충남 대전이 스스로 또 현직 시도지사들께서 통합을 하겠다고, 이렇게 이렇게 하면 통합하겠다고 해서 좋은 기회다 이랬어요. 하는 게 뭐 화끈하게 하자. 그래서 일단은 제일 핵심은 뭐 통합을 하는데 혜택이 있어야 되잖아요. 저항을 이겨낼 만큼. 그래서 재정 지원을 대대적으로 해주겠다. 또 중앙의 권한을 대폭 아예 지방으로 넘겨주겠다.
이 실제 이제 분권화하는 거죠. 어, 그리고 산업 배치에서도 우선권을 주겠다. 그래야 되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어쨌든 모아야 힘이 나거든요. 그리고 이제 공공기관 지방 이전을 이제 대대적으로 사-, 시작할 텐데 거기서도 일종의 우선권을 주겠다. 그래서 좀 통합을 좀 촉진을 하려고 했더니 전남 광주가 더 속도가 빠르게, 에, 지금 진척이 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대구 경북도 지금 얼마 전에 뭐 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또 부울경도 하겠다 말겠다 그런 얘기가 좀 있, 있던데.
하겠다고는 했습니다.
예.
시기가 된다.
근데 뭐 아주 제 생각은 저의 임기 안에 할 수 있는 게 선거, 일단 예를 들면 시장 도지사 뽑아놓은 다음에 잘 안 돼요. 다음 선거 전까지는. 그 둘이서 누가 시장 도지사를 그만두겠어요, 도중에? 그 불가능하죠. 예, 선거, 예, 새로 뽑을 때 통합해서 뽑아야, 예, 현실적으로 가능하죠. 그래서 가능하면 이번 기회에 한번 해보자고 하는데 그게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그러나 중앙정부는 재정, 권한, 산업 배치, 그리고 공공기관 이전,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혜택이랄까? 뭐 권한을 부여할 수 있죠. 예를 들면 저는 그런 얘기도 하는데, 음, 지방 발전이 중요한데, 예를 들면 뭐, 어, 영재학교나 특수목적 고등학교든지 뭐 이런 거 막, 막 허, 허가내서 새로 짓고 싶어 하죠. 그 수요가 좀 많으니까. 그리고 학교들도 예를 들면 인공지능 대학 뭐 이런 건 아마 인기가 많아서 정원 늘리는 것도 아마 꽤 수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것도 우선권을 주거나 이제 허용을 해주는, 해주는 거죠. 또 문화 정주역, 문화 정주 여건 이런 것도 중요한데, 어, 그런 것도 좀 대대적으로 규제를 풀어서, 어, 쉽게 좀 지을 수 있게, 또 혜택도 있게, 뭐 세제나 아니면 금융 지원 또는 뭐 전기요금책이나 이런 등등에서 최대한 어쨌든 지방이 자유, 좀 자립하고 성장할 수 있게 해주자. 근데 그럴 때 광역 통합된 데는 우선권을 주자. 어, 이런 계획들을 실제로 가지고 있고, 국회에서도 지금 입법의 그 내용들을 계속 반영하기 위해서 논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자세한 건 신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